네, 안녕하세요. 네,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. 저희가 뭐 차박, 캠핑 막 이런 영상들을 올리다가 아, 우리도 한번 장박을 해보자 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, 장박을 어떻게 한번 해볼까 이렇게 고민을 하던 찰나에 레이크 빌라라는 브랜드에서 어, 사장님이 저희 되게 좋게 봐주셔가지고 이 벨 사백 텐트를 이렇게 협찬을 해주셨습니다. 특히나 장박에서 많은 분들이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 장비라고 아실 것 같아요. 벨 사백 텐트는 약간 몽골형 텐트라서 어, 저희 옆에 다른 분들도 이제 장박을 하고 계신데 저희 바로 옆에 있는 이 웨스턴 소울의 티피 텐트보다 이 벨 텐트가 바닥 면적이 조금 좁아도 죽는 공간이 없어서 안에서 생활할 때는 좀 더 이로운 점이 있죠. 그래서 완전 땅이 꽝꽝 얼어 있어가지고 저희가 텐트를 치다가 조금 고생을 했습니다. 이 영상 보시면은 아실 것 같은데 이 팩 박는 데만 거의 한 세 시간을 투자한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어찌어찌 해가지고 팩은 일단 다 박아놨고요. 그리고 저희 오늘은 이번 장박을 위한 비장의 무기 화목난로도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그 밑에 바닥에 여러분들 이제 장박하시면은 바닥 공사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되게 궁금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저희는 일단 밑에다가 비닐 자그마한 거 하나 깔았고, 그리고 그 위에다가 은박 매트 쭉 깔고, 그 다음에 레이크 빌라에서 동봉되어져 있는 그라운드 시트 한 장 깔고요. 그 다음에 그 위에다 본체를 올렸습니다. 이 텐트에서 되게 특징적인 점이 이 동봉되는 이 팩들이 약한 팩들이 아니에요. 보통 텐트를 구매하시면은 이거 실팩이라고 하는데 그냥 내려치면은 그냥 휘는 그런 팩들을 순정 팩으로 동봉해 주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이 팩에는 이제 강철 팩이 기본으로 동봉이 되어져 있어서 사용하시는데 좀 더 유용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제가 텐트를 치다가 알게 된 점인데 보니까 이게 다 개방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요, 요 한 겹을 열고 나면 이 안쪽이 다 메쉬로 되어져 있어서 여름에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면 재질로 되어져 있어서 결로에도 강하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죠. 이렇게 딱 주위를 한번 둘러보시면 이 벨 사백 텐트는 일단 치는 데는 조금 팩을 많이 받아야 돼서 힘들지만 설치 난이도가 높거나 막 그런 텐트는 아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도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 그런 모델입니다. 사방으로 다 짱짱하게 스트링 다 당겨놨고요. 위에도 ventilation 구멍이 있어서 뭐 안에서 등유난로나 화목난로 같은 거 사용하다 보면 일산화탄소 중독 사고가 많이 일어나는데 이렇게 ventilation을 열어서 환기까지 시킬 수 있다는 점 이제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, 별도로 화목난로를 연결하기 위해서 뭐 여기다가 구멍을 뚫거나 하지 않아도 순정으로 이렇게 제공된다는 점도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러면은 안에 세팅이 어떻게 되어져 있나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. 그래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드디어 장박지 방수포 위에 드디어 바닥 공사 중.
근데 보니까 이게 여기가
리모컨 그거 오디오
딸려 들어왔나 보다. 그래서 사십오 도로 임진각에서는 땅 이렇게 안 얼었었나?
안 얼었지?
안 잡히더라고.
이제 실내 인테리어로 들어갑니다.
이거 끈으로 잡아야 되는데 연통을 달궈야 돼요.
그리고 어, 진짜 연통 달구는 걸. 그 스트링 아니 뭐야. 해야 되고 그 난로도 달궈야 된다. 이 정도만 달궈도 돼? 그때 그 양반 달구는 거니까 엄청 달구던데 이거.
그래요?
어, 되게 많이 아니 연통뿐 아니라 걔 연통, 연통은 저거 안 잠그면, 네, 안 일어나서.
대류 현상이 안 일어나서 유리를 안 달구면 여기 그을음 생겨요.
아, 날고 이걸 철거하라고?
잘 하고 있는 거네.
근데 이게 이거 없어도 이 정도 떨어져 있으면 괜찮지 않나?
근데 이게 엄청 많이 뜨거워져요. 그 막 백 도, 이백 도 아니고 막 사백 도 막 이렇게 되니까.
아, 물론, 어. 아니, 지금 만약에 그 문을 열어놓으면 어떻게 돼?
어떤 거요? 위에요?
어. 아니, 불똥이 떨어지면.
이렇게. <laughs>